안녕하십니까, 엄지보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질문 하나 드릴 텐데, 그 2021년도에 문서운 있죠, 문서운. 올해 특히 문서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띠와 나이 분들이 있을까요?
있어요. 43살 양띠.
네.
내가 지금 현재 사업을 하고 있으면서도 다른 거에다가 투자를 하는 분들.
네.
그러니까 43살이 그게 들어와 있어요, 올해. 이거 말고도 문서를 다른 게 저절로 들어와서 잡는 43살.
네.
5월생, 9월생, 12월생은 올해는 내가 갖고 있던 빚을 털거나, 그거 터는 것도 문서예요.
네. 네. 그럼요.
예, 그리고 문서를 잡거나, 그리고 이동 변동이 100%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제가 얘기한 거를.
그 나이 분 말고 또 있어요?
있죠. 57 뱀띠. 이런 분들은 삼재지만 이분들도 왜 돈이 운이 있냐면 이동이 들어있고 문서수가 정확하니까, 제가 받는 느낌은 이런 분들은 예를 들어서 아파트를 사고 싶다. 이름 있는 아파트를 조금 무리를 하더라도 이름 있는 아파트로 가세요.
브랜드 있는 아파트.
그렇지. 그래야지만이 집값이 오르면서 가만히 앉았다가라도 문서로 인해서 돈이 생기는 점이 많을 겁니다.
네.
올해. 문서를 잡되 돈 1,000만 원 아깝고 2,000 아깝다고 덜덜 떨지 말고 투자를 할 땐 과감하게 투자를 해서 그게 따따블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라. 올해 사업은 좋습니다. 단 이런 분들이 잡을 때는 역세권에서 너무 떨어졌어 라고 생각을 하지 말고요.
네.
그 역세권에서 좀 떨어졌어도 그게 브랜드다.
네.
100% 오릅니다.
갑자기 떠오르는 브랜드가 있으실까요?
자이가 그렇고,
자이 갑자기 막 분양 막 폭발하는 거 아니에요?
글쎄 그건 모르겠는데 자이가 그렇고 푸르지오가 그렇고, 또 푸르지오 같은 경우는 제가 역세권에서 좀 많이 떨어졌어요.
네. 네.
그런데도 집이 갑자기 따따블로 뛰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봤을 때 이거는 제 경험에서도 어차피 잡을 거라면 브랜드를 잡아라. 아, 이제 말년에 정말 좀 무리해서라도 집을 한번 지어보자.
네. 그러면은
이렇게 되고, 예. 43 기미생, 그 다음에 47 을묘생, 56, 57 을사생 이렇게 있습니다.
네. 네. 네.
잡으세요. 문제 꼭 잡으시라고 안 해도 그분들이 더 잘 알아.
아, 네.
왜냐면 요분 중에 기할분들이 좀 몇 분 있다 보니까 그냥 보다가도 안 보다가도 어머 내 나이하고 똑같은데 어머 난 문서 잡는데 어머 어머 그거 해볼까? 이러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린 기미생들 43, 자 47, 옳습니다.
네.
을묘생, 그 다음에 을사생.
네.
여기에 덧붙여 준다면 무술생들도 올해 문서를 아마 이제 문서를 졌다기보다는 이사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네.
나름 브랜드라고. 그래도 꼭 큰 브랜드가 아니래도 중간 브랜드라도 100% 오른다.
네.
근데 그게 내년까지입니다. 후년부터는 없습니다.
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맨 처음에 이거를 찍을 때 조 대표님 저한테 그러셨죠. 트럼프가 떨어지겠습니까? 올라가겠습니까?
네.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떨어진다 그랬죠?
네.
떨어진다 그럴 때 어떻게 했어요? 저한테 대한민국에 있는 사람 몇십 명 점사 보라며.
네.
그 내가 그럼 나한테 얻어지는 거 뭐냐 그랬죠 내가.
네, 맞아요.
그랬더니 유명해진다고.
<laughs>
개뽕 유명해지기는. 조 대표님 뻥까지 마십시오.
네.
내 진짜 얘기하는 거야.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